파파야나인 BMW X5 7세대 오디오 에디션 모델이 재입고되었습니다. 유모차처럼 뒤에 풋브레이크가 장착되고요. 오디오 에디션은 전원을 켰을 때 기존의 깜빡이, 후진 기능 외에 곰세마리, 아기상어 노래가 추가되었습니다. 이 회색 버튼을 돌리면 왼쪽에 곰세마리, 오른쪽에 아기상어 나옵니다. 핸들 소리는 같이 나고요. 시트는 안전벨트 기본 장착되어 있고요. 차에 실을 때 분리도 가능합니다. 문에도 세이프티 버튼이 있어 아이가 그냥 치면 안 열리고요. 버튼을 눌러야 오픈됩니다. 캐노피는 별도의 버튼은 없고 이렇게 시트에 한쪽씩 꽂혀 있습니다. 부러지지 않게 위로 한쪽씩 빼주시면 되고요. 봉도 버튼 하나로 탈착이 가능합니다.